갈수록 팍팍해지는 살림에 새해에도 가성비와 편리함을 찾는 소비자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백화점이나 마트보다는 역시 편의점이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수희 기자입니다.
삼십 대 직장인 김민엽 씨는 일주일에 세 번은 좋아하는 컨텐츠를 보면서 편의점에서 혼자 점심 식사를 합니다. 수입의 반 이상을 여행에 과감하게 지출하지만 평소에는 사천팔백 원짜리 도시락으로 점심을 때우는 등 가성비를 크게 따집니다.
여행에서 가서 또 맛있는 걸 사 먹고 또 비싼 식당이나 이런 데 가다 보니까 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여행이나 이렇게 먹는 거에다가 쓰는 것 같긴 해요. 점심 같은 경우에는 또 시간도 별로 없고 그리고 또 비용적인 부분에서도 또 물가가 비싸다 보니까.
편의점은 새해에도 젊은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유통 채널이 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편의점 업계는 고객 트렌드에 맞는 상품을 빠르게 내놓고 가성비 좋은 피비 상품을 지속 개발할 예정입니다. 특히 외국인들의 유입과 적극적인 해외 진출은 편의점 주가에도 호재입니다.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외국인들이 들어오는 채널이 아니었어요. 최근에 이제 관광객들이 개별 관광객으로 들어오면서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아예 없던 신규 매출이 들어온다는 점이 좋게 보이고요. 해외 진출을 편의점들이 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이제 매출에서는 뭐 영향력이 있는 부분은 없어요. 해외로 가가지고 이제 진출을 한다는 점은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GS리테일의 경우 온라인 사업 철수라는 과감한 선택을 통해 확실한 실적 개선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적자 규모가 한 사백오십억 정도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내년 같은 경우는 이게 아예 사라지는 거여서 편의점 같은 경우도 이제 경쟁사 대비 지난해 그렇게 좋지는 못했었어요. 여러 가지 인건비라든지 이커머스 때문에 비용을 좀 아이티 관련 많이 투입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도 베이스가 좀 낮은 편이라서 부담이 덜한 편이고요. 호텔 쪽 같은 경우도 지금 코로나 풀리면서 뭐 행사라든지 그리고 호캉스 수요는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실적이 괜찮은 상황입니다.
특히 새해에 담뱃값 인상이 추진되면 추가 매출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화점이나 마트가 경험을 중시하는 소비 트렌드에 맞게 리뉴얼을 진행하고 있지만 집객 수가 늘어나더라도 비용이 높아져 이익 개선을 기대하기는 힘들다고 전망했습니다. 한국경제TV 지수희입니다.